안녕하세요. 풋볼 보헤미안입니다. 오늘은 인터밀란과 삼프도리아의 경기가 벌어지는 산시로에 와 있습니다. 예약을 안 했고 티켓을 구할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티켓을 구했습니다. 암표는 아니고 40유로의 제일 위쪽 좌석을 구했어요. 여기가 산시로의 남쪽 티켓 오피스고요. 지금 경기 시작 15분 전인데 지금 입장을 아직 다 못했어요. 사람들이 지금 계속 줄을 서고 있고, 지금 이런 분위기로 봐서는 인터밀란과 삼프도리아의 경기가 꽤 라이벌전으로 알고 있는데 거의 만석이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보시면 지금 암표장도 있는데 암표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 이름이 적혀 있죠. 들어갈 때 여권 검사도 할 겁니다, 아마. 이건 유벤투스 스타디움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검은 검색을 마치고 지금 한 10분 정도 돼서 들어왔어요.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보실까요? 관중이 맞은편 그 기자석 쪽 빼고는 거의 다 찼습니다. 그리고 저기가 인테르 서포터고요. 안 보이실 겁니다. 저 반대편에 보이시면 3층 상단에 저 모여있는 그룹이 삼프도리아 팬들입니다. 아, 정말 입추의 여지가 없습니다. 꼬마들이 많이 앉았는데요. 거의 뭐 미래의 울트라가 될 가능성이 다분한 친구들입니다. 단체 관람을 온 것 같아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정말 가족 팬들이 많습니다. 와! 와! 옵사이드입니다. 아, 방금 옵사이드가 났어요. 옆에 있는 아저씨랑 아이 컨택했더니 저게 왜 옵사이드냐. 아, 정말 멋지게 골 들어갔는데요. 후반전 0대0인데요. 1대0으로 끝나야 될 것 같은데 아쉽네요.
전체적으로 인터밀란이 주도를 하고 있는데 최전방에 무게가 실리지 않는 느낌입니다. 뭐 페리시치나 이런 선수들이 측면을 흔들어주는 플레이는 위협적이에요. 근데 이제 전방에서 스트라이커로 연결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 방금 전에도 무리한 드리블이 나왔는데 저거는 스트라이커에 대한 믿음이 조금 부족하다고 해야 될까요? 지금 2대1이 됐습니다. 저도 좀 일찍 나오려고 그랬는데 지금 삼프도리아가 막판 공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사람들도 나가려다가 지금 이렇게 놀래서 지금 고개 숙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깔끔하게 이기면 좋을 텐데요, 인터밀란이. 시간이 굉장히 길게 느껴집니다. 사람들이 집에 가려다가 다 멈췄어요. 승리를 확신하는, 예, 끝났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퇴근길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산시로 밖에 전경입니다. 지금 굉장히 홀가분하게 집에 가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홈팀이 이겨서 좋습니다. 예, 저도 집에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이상 풋볼 보헤미안이었습니다.